어, 여기가 맞는 것 같은데 왜 벨이 없지? 저기요, 저기요, 치킨 배달 왔습니다. 아무도 안 계세요? 저기요.
아, 거기 두고 가시면 돼요.
아, 예. 이거 인터넷에서 보던 그런 건가? 외로운 여자들이 배달원 들어오면 막 들이대고 그런다던데. 근데 배달비는 주셔야 되는데요.
어, 그거 기프티콘 받은 걸로 주문한 거라 계산 다 됐는데요?
근데 배달비는 별도라.
무슨 소리예요? 계산 다 됐다니까요?
거기는 치킨값만 포함된 거고요. 배달비는 따로 삼천 원 주셔야 돼요.
현금 없어요.
그래도 삼천 원은 주셔야.
그럼 삼천 원어치
어? 뭐, 뭐야? 설마 삼천 원어치?
치킨 먹고 가세요.
에?
삼천 원어치.
아, 네. 감사합니다.
빨리 먹고 가세요.
네. 그래야죠. 네, 빨리 먹고 가야죠. 아, 어? 혹시 이거 무 이거 안 드세요? 이거 굉장히 맛있는데 느끼할 때 먹으면. 네. 어, 이거 물 좀 빨리 좀 버리고 올게요, 제가. 자, 물 버리고 왔습니다. 어? 아, 이거 후라이드였네. 후라이드에는 소금이 있어야 맛있는데. 어, 잠시만요. 자, 소금 왔습니다. 어? 이거 순살이 아니었네. 이러면은 뼈 담을 그릇이 있어야 되는데. 잠시만요. 자, 그릇 가져왔습니다. 여기다가 뼈를 버리시면 돼요. 잠깐만. 아, 이거 닭이 다 식었네. 이럴 때는 여기다 물을 좀 뿌려가지고 전자레인지에 돌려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잠시만요.
안 드세요?
예?
안 드시냐고요.
먹어야죠.
드세요.
네.
다 드셨으면 가보세요.
아, 아, 제가 원래 좀 천천히 먹는 편이어가지고요. 음. 어? 아, 아, 잠깐만. 아, 이게 치즈볼을 제가 서비스로 가져왔어야 되는데 치즈볼을 안 가지고 왔네. 아, 참. 아, 내가 이런 실수를 다 하네. 이런 실수를. 아, 정말. 아, 저 잠시만요. 음. 여보세요? 야, 너 치즈볼 서비스로 넣으라니까 왜 안 넣었어, 치즈볼을?
뭔 개소리야.
그래, 그 치즈볼 빨리 가지고 일로 와. 어, 어.
여기요, 배달했습니다.
어, 여기야.
어? 아니, 여기서 뭐 하는 거예요?
아, 이분이 저기 배달비가 없으시다 그래가지고. 아이, 뭐 그런 게 있어. 너 저기 뭐야, 그 치즈볼 가져왔어?
어, 여기.
어. 됐어, 이제 가, 얼른. 수고했어, 가, 얼른.
어.
잠깐. 형, 리뷰 이벤트로 외지 감자 나가는 건 몰랐구나.
뭐?
아유, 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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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안 줘?
아, 그 리뷰 이벤트를 안 하면 어떡해. 사장님이 진짜 중요하다 그랬는데. 아, 기다려봐.
저 리뷰 안 쓸 건데요.
여보세요.
야, 상수야, 그 외지 감자 하나 튀겨가지고 일로 빨리 와봐.
개소리야, 이 미친 새끼야.
아니야, 오랜만 빨리 와, 빨리. 태창빌라 알지? 어, 어, 글로, 글로. 큰, 어, 큰 사거리에서 오른쪽. 어, 빨리 와, 빨리.
아, 여기 맞나? 또 외지감자를 왜 갑자기 튀겨오라는 거야? 저, 실례합니다. 실례합니다. 저기요. 외지감자. 어?